반 5일 뒤 대한민국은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음모론이 아닙니다. 9월 15일, 지난 몇 년간 뒤집혀 있었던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게 됩니다. 거짓이 진실의 옷을 입고 진실의 거짓으로 낙인 찍혔던 시대가 끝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 내부에서 극비리에 작성된 한 보고서가 곧 세상에 공개될 예정인데, 이 문서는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온 현실, 의심 없이 받아들였던 통계, 그리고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뒤흔들게 될 것입니다. 워싱턴의 권력 중추부가 숨죽이며 귀 기울이는 72세 은둔자, 에드 러셀. 그가 한국에 대해 남긴 경고는 섬뜩할 정도로 구체적입니다. 한국은 완전히 뒤집어질 것이다. 군사 쿠데타라 정치적 격변이 아니다. 거짓과 진실이 서로의 자리를 바꾸는 순간 모든 패러다임이 무너진다. 이는 정치적 전복이 아닌 영적이며 정보적인 대반전입니다. 과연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왜 하필 9월 15일이 운명의 날이 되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당신이 지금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 당신의 가족과 이 나라가 맞이할 미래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단순한 소문이 아닌 현실의 전조처럼 느껴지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진실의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지금부터 9월 15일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완전히 바꿀 분기점이 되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할 7가지 핵심 진실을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 충격적인 예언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에드 러셀. 그는 대체 누구이길래 미국 정부가 그의 말 한마디에 긴급 보고서를 작성하고 국가정보기관이 그의 예측을 분석하는 걸까요? 버지니아주 블루리지 산맥 깊숙한 곳에 낡은 푸나무집이 하나 있습니다. 전기는 들어오지만 인터넷은 연결되지 않은 곳. 72세의 노인이 홀로 살아가는 이곳이 바로 에드 러셀의 은신처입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는커녕 일반 전화조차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1년에 단 몇 번 워싱턴의 오랜 지인들에게 손편지를 보내는 것이 그의 유일한 외부 소통입니다. 하지만 그 편지들은 백악관과 국무부, 그리고 정보기관의 최고위층에까지 전달됩니다. 왜일까요? 그의 예측 적중률이 상식을 벗어날 정도로 정확하기 때문입니다. 2016년 트럼프의 첫 당선을 2년 전에 예측했고, 팬데믹의 정확한 전개 시나리오를 2019년 여름에 기술했으며, 우크라이나 전쟁의 발발 시점과 진행 양상을 놀랍도록 정확히 맞췄습니다. 올해 초 트럼프의 재집권도 선거인단 숫자까지 거의 정확히 예측했죠. 단순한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일관된 정확성입니다. 러셀은 자신을 예언자나 영능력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흐름 읽기 전문가라고 표현합니다. 그의 방법론은 독특합니다. 영적 직관과 데이터 분석을 결합한 것인데, 그는 이를 보이지 않는 강물의 방향을 읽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수면 아래 흐르는 거대한 조류를 파악하면 표면에 나타날 파도의 모양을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이죠.
신비주의가 아니라 패턴 인식의 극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그가 한국에 대해 남긴 메시지는 이전의 어떤 예측보다도 구체적이고 충격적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9월 15일을 기점으로 완전히 뒤집어질 것이다. 이것은 정권 교체나 체제 전복이 아니다. 국민들이 최근 수년간 진실이라고 믿었던 것이 거짓이었고 거짓이라고 배척했던 것이 진실이었음을 깨닫는 집단적 각성의 순간이다. 그리고 이 각성은 외부의 거울을 통해 시작된다. 미국 정부는 처음엔 이 예측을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관련 데이터를 분석하던 중 기이한 패턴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국에서 발표되는 경제 지표, 여론조사, 사회 통계가 너무나도 완벽했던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변동성이 없고 모든 곡선이 교과서에 나올 법한 이상적인 모양을 그리고 있었죠. 게다가 실제 한국을 방문한 외교관들과 기업인들이 보고하는 현장 분위기와 공식 통계 사이의 괴리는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마치 두 개의 평행우주가 존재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에 미국 정보기관은 3년 전인 2022년부터 극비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코드명 거울 프로젝트. 한국 사회의 실제 모습과 공식적으로 제시되는 이미지 사이의 간극을 조사하는 것이었죠. 3년이 지난 지금 그들이 발견한 것은 완벽한 현실 공학이라고 부를 만한 정교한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공포나 억압을 통해 작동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죠. 달콤한 무감각, 가난한 마비 상태를 조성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사회적 몽유병이라고 할까요? 시민들은 깨어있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깊은 최면 상태에 빠져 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첫째, 부드러운 선전 시스템입니다. 노골적인 프로파간다가 아니다. 일상 속에 스며든 은근한 메시지들, 드라마, 예능, 뉴스, 심지어 유튜브 알고리즘까지 모든 것이 특정한 현실 인식을 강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둘째, 교육 시스템의 교묘한 편향입니다. 비판적 사고를 가르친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특정한 틀 안에서만 사고하도록 유도하는 커리큘럼, 질문은 장려하되 근본적인 의문은 차단하는 정교한 장치들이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셋째, 정보 과잉을 통한 마비입니다. 끊임없이 쏟아지는 뉴스, 논란, 스캔들로 시민들의 주의력을 분산시키고 피로감을 조성합니다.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이죠. 넷째, 알고리즘의 보상 체계입니다. 순응하고 무관심한 행동은 더 많은 도파민 보상을 받도록, 비판적 사고나 의문 제기는 불편함을 느끼도록 설계된 디지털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2022년부터 올해 9월 현재까지 수집된 증거들은 이 시스템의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최근 3년간의 모든 주요 여론조사를 분석한 결과 오차 범위가 비정상적으로 일정했습니다. 자연스러운 통계에서는 불가능한 패턴이자 선거 결과들은 마치 황금 비율을 따르는 듯 완벽한 대칭을 이루었습니다. 경제 지표는 정부 발표 전망치와 실제 결과가 거의 일치했는데 이는 자유시장 경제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시민들의 체감과 공식 통계 사이의 극단적인 괴리였습니다. 설문조사에서는 경제 만족도가 높게 나타나지만 실제 거리에서는 불만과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사회 안정성 지표는 최고 수준이라고 발표되지만 개인들은 극도의 스트레스와 불안정을 호소했습니다. 마치 두 개의 다른 현실에 공존하는 것 같았죠. 보고서의 결론은 충격적이면서도 슬픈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집단 영혼이 납치되었다. 외부의 강압이 아니다. 내부의 자발적 순응과 사무 조건화를 통해서 시민들은 스스로 만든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것이 자유라고 믿고 있다. 하지만 모든 환상에는 깨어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모든 최면에는 해제되는 시점이 있죠. 그것이 바로 9월 15일입니다. 이내 공개된 문서는 복잡한 분석이나 해석이 아닙니다. 단순 명료한 비교표입니다. 미국과 국제기구가 독립적으로 수집한 한국 관련 원본 데이터와 한국 정부 및 언론이 발표한 수치를 나란히 놓은 것이자, 예를 들어 실제 부동산 거래 데이터와 발표된 통계의 차이, 국제 신용카드 회사가 집계한 소비 지출과 공식 소비 지표의 괴리, 위성 영상으로 분석한 경제활동과 발표된 성장률의 불일치 등 누구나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명백한 증거들입니다. 조작이나 해석의 여지가 없는 날것 그대로의 진실입니다. 왜 하필 9월 15일일까요? 이 날짜는 깊은 상징성을 담고 있습니다. 외부의 시선을 통해 내부의 진실을 발견하는 날, 파자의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직시하는 날. 이는 단순한 정보 공개가 아니다. 집단적 정체성의 재정립을 의미합니다. 식민지 해방이 외부 지배로부터의 독립이었다면 이번은 내면의 거짓으로부터의 해방이 될 것입니다. 문서의 확산 과정도 이미 예측되고 있습니다. 첫 단계는 디지털 속삭임입니다. 텔레그램, 디스코드, 레딧 같은 플랫폼에서 PDF 파일이 조용히 공유되기 시작합니다. 암호화된 메신저를 통해 급속도로 퍼져나가지만 주류 미디어는 아직 침묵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국제 언론의 폭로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나 뉴욕타임스 같은 주요 외신이 일면 톱으로 보도하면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한국에 숨겨진 진실 같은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발릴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국내 언론의 혼란과 분열입니다. 처음엔 외신의 왜곡 보도, 근거 없는 음모론이라며 반박하려 하겠지만 증거가 너무 명백해 결국 하나둘씩 사실을 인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 진실을 보도하느냐를 두고 치열한 경쟁이 벌어질 것입니다. 사회적 반응은 세 개의 거대한 파도로 나타날 것입니다. 첫 번째 파도는 부정과 분노입니다. 정부와 기득권층은 이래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허위 정보라고 규정하며 강력히 부인할 것입니다. 음모론자, 국가 전복 세력이라는 프레임을 씌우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증거가 너무 명백해 이런 시도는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것입니다. 두 번째 파도는 배신감과 분노의 폭발입니다. 자신들이 속았다는 것을 깨달은 시민들의 감정이 폭발합니다. 우리가 바보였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나라는 자기감과 함께 책임자들에 대한 분노가 들끓을 것입니다.
거리로 쏟아져 나온 시민들의 함성이 도시를 뒤덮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파도는 각성과 재구성입니다. 초기의 충격과 분노가 가라앉으면서 사람들은 조각났던 퍼즐이 맞춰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그랬구나, 내 이상하다고 느꼈어라는 집단적 깨달음이 퍼져나갑니다. 개인적 경험과 사회적 현실이 비로소 일치하는 순간입니다. 이 각별의 시기에 사람들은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게 될 것입니다. 각 그룹의 특성과 역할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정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기존 질서의 수호자를 자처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고 익숙한 거짓이라도 낯선 진실보다 낫다고 믿습니다. 과장되었다, 일부만 사실이다, 맥락을 봐야 한다며 끊임없이 상황을 축소하려 합니다. 이들의 동기는 다양합니다. 기득권을 잃을까 두려운 사람들, 자신의 믿음 체계가 무너지는 것을 견딜 수 없는 사람들, 단순히 변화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들. 이들은 새로운 증거가 나와도 계속해서 합리화하고 변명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방관하는 구경꾼들입니다. 충격에 빠져 있지만 행동하지 않는 대다수가 여기 속합니다. 뉴스를 탐욕스럽게 소비하고 소셜미디어에서 열띤 토론을 벌이지만 실제 삶에서는 아무것도 바꾸지 않습니다. 마치 드라마를 보듯 상황을 관찰하지만 자신이 그 드라마의 등장인물이라는 사실에 잊어버립니다. 이들은 어차피 바뀌는 것은 없다, 내가 뭘 할 수 있겠어라는 무력감에 빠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침묵의 전사들입니다. 이들은 소리 없이 행동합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고 스스로에게 묻고 작지만 구체적인 변화를 시작합니다. 거창한 구호나 선언 없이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것부터 바꿔나갑니다. 이들의 원칙은 명확합니다. 첫째, 진실을 추구하되 폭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거짓을 폭로하되 거짓말한 사람을 파괴하려 하지 않습니다. 시스템을 바꾸되 사람을 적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둘째, 마녀 사냥 대신 화해를 선택합니다. 과거의 잘못을 추궁하되 미래의 가능성을 닫지 않습니다. 책임을 묻되 복수하지 않습니다. 셋째, 투명성, 책임성, 자비의 삼위일체를 실천합니다. 모든 것을 공개하되 인간적 존엄성은 지킵니다. 책임을 요구하되 용서의 가능성을 열어둡니다. 왜 이 세 번째 그룹이 중요할까요? 역사가 증명하듯 진정한 변화는 극단적 혁명가들이 아니라 조용한 실천가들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감정적 폭발은 일시적이지만 일상의 변화는 영구적입니다. 이들이 만드는 작은 변화들이 모여 거대한 전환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행동 계획을 제시하겠습니다. 9월 15일까지 남은 며칠 동안 해야 할 일들입니다. 먼저 정보 위생을 실천하세요. 소셜미디어 피드를 대청소하듯 정리하세요. 선정적인 콘텐츠, 분노를 유발하는 계정들을 unfollow하고 대신 원본 데이터와 1차 자료를 제공하는 신뢰할 만한 소스를 팔로우하세요. 국제통계기구, 독립적인 연구기관, 검증된 저널리스트들의 계정을 찾아보세요. 다음으로 신뢰할 수 있는 소규모 그룹을 만드세요. 가족 중 3대 5명, 종교 공동체나 직장에서 믿을 만한 동료 몇 명과 함께 문서를 읽고 토론할 준비를 하세요. 혼자서는 쉽게 흔들릴 수 있지만 함께라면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관점을 가진 사람들을 포함시키되 기본적인 신뢰 관계가 있는 사람들로 구성하세요. 정서적 준비도 중요합니다. 특히 노인과 아이들을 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충격적인 진실을 접했을 때 패닉에 빠지지 않도록 차분하게 설명하고 지지해 줄 수 있는 체계를 만드세요. 필요하다면 전문 상담사나 종교 지도자들과 미리 상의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9월 15일 당일의 행동 지침입니다. 문서가 공개되면 전문을 꼼꼼히 읽으세요. 헤드라인이나 요약본에 의존하지 말고 원문을 직접 확인하세요. 여러 개의 백업 파일을 만들어 안전한 곳에 저장하세요. 클라우드, USB, 하드카피 등 다양한 형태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역 현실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는 동네의 실제 물가, 부동산 가격, 병원 대기 시간, 교통 상황 등을 구체적으로 기록하세요. 날짜, 시간, 장소를 명확히 하고 가능하면 사진이나 영상으로 증거를 남기세요. 이런 개인적 기록들이 모이면 강력한 집단적 증거가 됩니다. 감정적 대응에 주의하세요. 분노의 정점에서는 이성적 판단이 불가능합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접했을 때 즉각 반응하지 말고 24시간의 냉각 기간을 가지세요. 그 시간 동안 정보를 검증하고 다양한 관점을 들어보고 차분히 생각할 시간을 가지세요. 공개적으로 질문할 때는 검증 가능한 것들에 집중하세요. 왜 국제통계와 국내 발표가 다른가? 원본 데이터를 공개할 수 있는가? 같은 구체적이고 답변 가능한 질문을 하세요. 막연한 비난이나 감정적 호소는 오히려 역효과를 낳습니다. 9월 15일 이후 30일에서 90일 동안의 중장기 계획입니다. 이 시기가 진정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골든타임입니다. 먼저 지역 수준에서 투명성 협약을 만드세요. 아파트 관리비, 학교 운영비, 지역 예산 등 가장 가까운 곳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는 문화를 만드세요. 작은 성공 사례가 큰 변화의 씨앗이 됩니다. 주민 모임, 학부모회, 직장 내 모임에서 이런 제안을 해보세요. 시민 감사 활동을 시작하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됩니다. 동네 도서관의 도서 구입 내역, 구청의 행사 예산, 학교의 급식 계약 등 공개된 정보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세요. 엑셀 파일 하나, 계산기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상한 점을 발견하면 정중하게 질문하고 답변을 기록하세요. 화해와 복원의 네트워크를 구축하세요. 분노와 대립이 아닌 이해와 용서의 공간을 만드세요. 세대 간 대화 모임, 지역 간 교류 프로그램, 계층 간 소통 채널을 만들어 보세요. 진실과 화해위원회 같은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동네 카페에서의 정기 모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교육개혁의 씨앗을 뿌리세요. 아이들에게 비판적 사고력을 가르치세요. 질문하는 법, 의심하는 법, 검증하는 법을 알려주세요. 가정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이런 교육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세요. 미래 세대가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만약 이 모든 전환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2026년부터 한국은 어떻게 변할까요? 러셀과 여러 분석가들의 전망을 종합해보면 놀라운 그림이 그려집니다. 첫째, 한국은 하드파워가 아닌 소프트파워의 추관대국이 될 것입니다. 군사력이나 경제 규모가 아니라 도덕적 권위와 문화적 영향력으로 세계를 이끌게 됩니다. 영적 중력이라고 할까요? 진실과 투명성을 실천하는 국가로서 주변국들이 자연스럽게 한국을 신뢰하고 따르게 될 것입니다. 둘째, 한국 정신이라는 새로운 문화 수출품이 탄생합니다. 한국 대중음악, 한국 드라마를 넘어 한국의 진실 추구 문화, 화해와 보월의 경험, 투명성의 실천 사례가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다른 나라들이 한국은 어떻게 거짓에서 벗어났는가를 배우러 올 것입니다. 대학과 연구소에는 한국의 전환 과정을 연구하는 프로그램이 생길 것입니다. 셋째, 경제적으로 신뢰 프리미엄을 누리게 됩니다. 투명하고 정직한 비즈니스 환경은 최고의 경쟁력입니다. 숫자를 조작하지 않고 거짓 마케팅을 하지 않는 한국 기업들의 국제 파트너들이 선호하게 될 것입니다. 신뢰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산이며 한국은 이 자산을 풍부하게 보유하게 됩니다. 넷째, 정치적으로 새로운 형태의 민주주의를 실험하게 됩니다. 대의제 민주주의의 한계를 넘어 직접 민주주의와 숙의 민주주의를 결합한 혼합형 모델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분산원장 기반 투표, 인공지능 지원 정책 결정, 시민 배심원제 등 혁신적인 제도들이 도입될 것입니다. 다섯째, 사회적으로 높은 신뢰 자본을 구축하게 됩니다. 서로를 믿을 수 있는 사회, 약속이 지켜지는 사회, 거짓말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 이것이 얼마나 큰 경쟁력인지 곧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낮은 거래 비용, 높은 협력 수준, 빠른 혁신 속도 등 모든 면에서 이점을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장밋빛 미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심각한 위험 요소들도 존재합니다. 이를 직시하고 대비해야만 진정한 전환을 이룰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은 새로운 메시아 콤플렉스입니다. 진실의 발견에 따른 도취감에 빠져 새로운 구원자를 찾거나 스스로 구원자라 되려는 유혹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나 한 집단의 모든 희망을 걸은 것은 또 다른 맹목입니다. 집단 지성과 분산된 리더십이 답입니다. 두 번째는 역정부의 쓰나미입니다. 진실이 드러나자 거짓 정보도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혼란을 조장하려는 세력들이 가짜뉴스, 조작된 영상, 왜곡된 해석을 퍼뜨릴 것입니다. 미디어 literacy 교육과 팩트체크 시스템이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는 도덕적 린치의 위험입니다. 과거에 거짓에 가담했던 사람들을 마녀사냥하려는 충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복수는 또 다른 상처만 남길 뿐입니다. 진실과 화해위원회 같은 제도적 장치를 통해 과거를 청산하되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네 번째는 개혁 피로증입니다. 초기의 열정이 식으면서 그냥 예전이 편했어라는 회귀 욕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변화는 불편하고 힘듭니다. 작은 성과를 축하하고 장기적 비전을 공유하며 서로를 격려하는 문화가 필요합니다. 이런 위험을 막기 위한 안전장치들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제도적 장치, 문화적 규범, 교육적 기반의 삼각구조로 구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도적으로는 투명성을 법제화해야 합니다. 정보공개법을 강화하고 공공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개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세요. 독립적인 감사기구를 설립하고 시민 참여를 보장하는 제도를 만드세요. 내부 고발자를 보호하고 언론의 자유를 철저히 보장하세요. 문화적으로는 질문하는 문화를 정착시켜야 합니다. 왜라고 묻는 것이 무례가 아니라 책임감의 표현이 되도록 하세요. 실수를 인정하는 것이 약함이 아니라 강함의 표시가 되는 문화를 만드세요. 다양성을 존중하고 소수 의견에 경청하는 태도를 기르세요. 교육적으로는 비판적 사고력을 핵심 역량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암기식 교육에서 탐구식 교육으로, 정답 찾기에서 질문 만들기로 패러다임을 전환하세요. 미디어 literacy, 데이터 literacy, 디지털 literacy를 필수 과목으로 만드세요. 철학, 논리학, 통계학을 기초 교양으로 가르치세요. 러셀은 최근 편지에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거짓의 성이 무너지는 장관은 숨막히게 아름답다. 하지만 잔해를 치우고 새 집을 짓는 일은 지루하고 고된 노동이다. 많은 이들이 폭발의 순간에는 환호하지만 재건의 시간에는 지쳐 떠난다. 진정한 영웅은 잔해 속에서 벽돌을 하나씩 쌓는 이들이다. 그의 말처럼 9월 15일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폭로의 날이 아니라 각성의 날입니다. 파괴의 시점이 아니라 재건의 출발점입니다. 진짜 도전은 그 다음 날부터 시작됩니다. 충격을 지혜로, 분노를 에너지로, 절망을 희망으로 전환시키는 것. 그것이 우리 앞에 놓인 과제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워싱턴 어딘가에서는 보고서의 최종 검토가 진행되고 있을 것입니다. 국무부 관리들은 한국 정부의 비공식 경고를 전달했을지도 모릅니다. 일부 언론사들은 이미 특종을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수많은 평범한 시민들이 막연한 불안감과 함께 무언가 큰 일이 일어날 것을 직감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큰 전환점은 항상 선택의 순간을 동반합니다. 로마 시민들은 제국의 몰락 앞에서 선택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 사람들은 중세의 어둠과 새로운 빛 사이에서 선택했습니다. 산업혁명기의 노동자들은 기계와 인간 사이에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거짓과 진실 사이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가난한 거짓 속에 머물 것인가? 불편한 진실에 마주할 것인가? 부정하는 자가 될 것인가? 방관하는 구경꾼이 될 것인가? 아니면 조용히 행동하는 침묵의 전사가 될 것인가? 9월 15일까지 이제 정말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준비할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한 걸음이 천리 길의 시작입니다. 한 사람의 각성이 만 명의 깨어남으로 이어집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밑에서 조용히 흐르던 물줄기가 이제 곧 수면 위로 솟구칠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하든 그렇지 않든 9월 15일은 다가올 것입니다. 진실은 드러날 것이고 거짓은 무너질 것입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입니다. 러셀의 예언이 정확히 맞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영원한 거짓은 없고 숨겨진 진실도 언젠가는 빛을 봅니다. 그것이 9월 15일이든 다른 날이든 진실의 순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가 어디에 서 있을지는 오늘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미 무언가 이상함을 느끼고 계셨나요? 9월 15일에 어떻게 준비하실 건가요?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한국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여러분의 통찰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집단 지성의 힘으로 다가올 변화를 함께 준비합시다. 이런 주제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9월 15일 이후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필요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달하겠습니다. 진실을 향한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에든 레셀이 편지 말미에 남긴 의미심장한 문구로 마무리하겠습니다.